여러분, 젤리입니다. 오늘도 마크로 할 건데 이번에는 야생이 있어서 따로 할 거고 야생에서 하겠습니다. 오늘 야생에서 저희가 원래 야생에서 좀 얻은 아이템도 있고 그렇거든요. 크리에이티브로 어디로 가서 좀 얻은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 한번 끝까지 봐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중이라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왜 이래? 여러분들 잠시만요. 갑자기 안 들어가죠. 친구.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저는 이미 마크 로그인했습니다. 로그인해서 다른 게임들도 할 수 있는데 오늘 야생으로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버 위치 확인 중 완료하면 들어가십니다.
제가 야생에서
여러분들 마크 있잖아요. 또 가짜 마크 있는데 그 마크에서는 새로운 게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거 마크 괜히 깔아먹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마크 돈 대고 까는데 시시해지고. 아니 왜 이래?
이렇게 다이아도 있고요.
아,
피그맨 나오고 다이아몬드도 얻었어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야, 이진호!
네?
야, 안 들어가죠?
진짜?
응.
너 맨 위에 꼭대기 있는데?
몰라, 안 들어가죠. 너가 거기 있어서 그런가 봐. 빨리 와. 문 열어.
무슨 소리야? 나 여기 있는데!
나 안 들어가지고 있어. 무슨 소리야, 야.
빨리 들어와봐, 잘.
됐다.
여기 그리고 마그마 블록은 진리가 진호께서 캐온 겁니다.
여러분들, 진호 목소리도 좀 들리겠지만 그래도 그냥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같이 방송 찍는 거니까 그냥 들어주세요.
요건 진이가 이거 진이가 캐온 마그마 블록입니다.
여러분들 이 마그마 블럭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호씨가 벌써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발광석을 캐
이 상자에 뭐가 들었을까요? 없어요. 저희가 왜냐면요, 여기 마을 주민 다 죽이고 털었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마이스는 집을 여거 철을 뺏었어요, 근데.
여기 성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랬죠. 봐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치킨방입니다.
스폰 포인트 지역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제 방이죠? 우리가 여기 마지막에 만들었어요, 마지막.
잠시만요, 여러분들.
번.
저 시끌시끌한 사람을 죽이겠습니다.
아, 뭐야? 근데 비가 들어오는데? 비가 왜 들어오지?
진호씨 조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목소리 작게 찍고 있습니다.
아, 그거 22사예요.
괴롭히기입니다.
아, 진짜.
와봐, 와봐! 여러분들 3층까지 가보겠습니다. 한번. 3층, 아!
어.
여기 1층이고요.
이거.
3층에 가겠습니다. 아, 실수되려고요. 여기 원래 이랬는데, 여기 이게 방이었거든요? 근데요, 치킨실을 옮겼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마이크를 없어가지고.
봐봐요. 상자에 이런 안장 옷 있는데 얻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캐온 거예요.
아, 철은 다 주웠구나. 잠깐만.
여기 2층에 이 비트박스도 있어요.
철은 만들어 하지 않았나?
여러분들한테 음악 한 곡은 들려드려야죠?
근데 내 철
음악 한 곡 할게요.
다 어디 갔냐?
음악 한 곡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주셔야죠. 기다려주세요.
이거는 CD?
아, 맞다. 여러분들, 그냥 저한테 노래, 여러분들 이상하게 저한테는 노래가 안 들리거든요?
미디어를 켜지 않았나?
다 켜졌고. 야, 음악 디스크 내놔!
아, 1인분 이거 저거. 알았어, 알았어.
음악 디스크 내놔! 없어.
여기 있잖아.
없어.
노래 틀고 있잖아.
아, 없는데?
노래 틀고 있잖아. 비트박스 깨면 될 거니. 빡쳤네.
내가 이거 얻은 거다. 여러분들, 여기 봐봐요.
음악
여기는 만들다 마른 데인데 이렇게 예뻐졌죠? 저도 몰랐답니다.
뭐야, 낙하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긴 창고예요. 창고. 제가 만든 데고요. 짜잔.
아니,
여기 관통이 뭔지 몰라서 그냥 안 쓰고 있고요. 상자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포션 만드는 재료를 아시려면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그냥 상자를 많이 찾았어요. 여러분들, 저희들이 낚시를 편하게 하기 위해 제가 뭘 준비했습니다. 낚시하러 가는 기차 광물선을 타고 가겠습니다.
뭐야?
아, 잠시만. 여러분들 제가 뭘 까먹고 있었군요.
오늘따라 여기 엄청 걸리네.
망할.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 redstone 여기 있다.
됩니까?
근데요. 근데 지훈씨가 지금 TP 시켜도 됩니까? 안 돼요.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TP는 안 되고요.
이들이 내 철 어디 가냐?
잠시만요. 이제 더 이상 말은 금지입니다.
말? 무슨 방송?
방송, 홀로 방송인데 이러면 안 되죠. 아! 아, 잠시만요! 아이씨. 아, 여러분들, 부실공사 드리겠습니다. 아니, 부실공사 이 말은 듣지 말아주세요.
저한테 TP하세요.
닫기.
TP하세요.
갑니다. 낚시를 하러 갑니다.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요? 여기서 낚시하는 데인데, 여기가 진짜 물고기가 빨리 잡혀요.
물고기요?
여러분들 방금 부실공사 그거 누구 말 따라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응?
여러분들 만들겠습니다. 봐봐요. 바로 낚시가 잡힙니다. 근데요, 죄송한데 이거는 그냥 거짓으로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리,
왜냐고요? 미끼 1, 바다의 행운 1, 이거 때문에 그냥 거짓으로 믿으세요. 여러분들 지옥으로 깨겠습니다.
저 여기, 저 집 꾸며도 됩니까?
깨고싱. 지옥으로.
저 집 꾸며도 됩니까?
안 됩니다.
내가 있는 곳은 너무 안
여러분들한테 지옥도 보여줘야죠. 여기가 이런 데인데,
야, 누가 다치다니. 아, 누가 다치다니. 야, 누가 다치다니.
이거 진우가 만든 거네요, 여러분들.
F
불을 쏘면 그냥 처치해버리는 거예요. 잘 봐요, 여러분들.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로와! 그만!
또 가버렸고?
아, 소리는 듣죠. 여러분들, 이런 소리는 듣지 마십시오.
출발.
마크에.
뭐야? 지옥에 왜 엔더맨 있어? 발사박, 발사, 발사, 발사.
여러분들, 잘 봐요.
오!
시험 삼아?
오? 그러네? 오, 가시가 원래 엔더맨을 공격하는 공격죠?
여러분들, 지금 이게 키가 안 닿거든요? 이거 마크 진짜 이거 뭐 잘못된 것 같다. 아, 제발 좀 맞춰라.
뭐야?
아,
발사.
여러분들 이거 맞을 걱정이 없는데요?
오! 저희 승리입니다.
한 칸 더.
여러분들 봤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가스텔랑 쌀 때 만약 활이랑 화살이 없다. 그럼 이런 걸 쓰세요. 이런 방법.
여러분들 잘 봐요. 다시 한 번 더. 어디갔어?
그래요? 조금만 도와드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다이아를 많이 캐서 다이아갑바 이제 바지만 만들면 되거든요.
어머. 진리, 진리, 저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오, 이거 뭐야?
저 도와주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도와주질 않는 녀석이. 도와주질 않.
렉 걸린데? 뭐야?
TP 시켜드릴까요?
왜 렉 걸려? 아,
여기, 저기 보세요.
갑시다. 아, 왜 이래?
저기서 안 깨도 되는데.
왜 이래 느려?
아! 아!
바보 녀석. 일단 나라도 살자.
다행이다. 아! 뭐야!
여러분들, 일단은 제 몸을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진짜.
아!
다이아검으로 싸우자!
금 깨졌네?
다이아검으로! 너 나랑 붙어. 야, 이 자식아, 아! 자식아, 붙어! 아, 여러분들 반대 말은 듣지 않는 걸로.
아, 뭐야! 뭐야, 피그맨 왜 안 붙어?
여러분들 준호한테 TP 했습니다, 이번에도. 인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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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척.
아, 왜 피그맨 때렸어?
아.
짜증나게 아싸.
여러분들 제가, 아니, 저기 있네.
저 여기 빨리 스폰.
스폰지 역을, 아, 제가 부셔야 하는데 곡괭이를 안 가져왔네요.
곡괭이.
일로와, 일로와. 여러분들 이거 진짜 좋은 거 아닙니까? 아이씨, 망하네. 망했네. 어이씨, 그새 두 명이나 버리.
때려.
아싸, 나무.
빨리 없애자.
그냥 빨리, 그거 어싸!
여기 밑에 뭐 있지 않을까?
블레이즈 가져! 여러분들 블럭으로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블럭으로.
여기 길 더 있다.
블럭으로. 무슨 길이 더 있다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블레이즈 소환지?
저기 또 블레이즈 소양지 아니야? 여기 사실 여기 Wither 왜 이리 많아? 안 돼, 망할.
블레이즈 소환지 또.
아!
아, 빨리 시켜줘.
물도 위험해요.
여러분들 또 죽었습니다. 헤이. 여기 지금 망했거든요? 위더랑 지금 엄청 많거든요. 블레이즈랑.
뭐야, 물.
오, 쉣, 망할! 내가 어머할 테니까 너가 부숴.
잠깐만.
가자, 가자.
저, 돌검 필요, 돌검 필요. 오!
그리고 그냥 안 싸워도 됐는데?
와우! 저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헤이? 헤이?
어디가?
근데 저기 위더가 많거든요, 여러분들. Wither skeleton을 없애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옥에서 이렇게 곡괭이로 갑옷을 얻을 수 있어.
와씨, 망할! 와씨, Wither 개센데?
나 김정은
여러분들, 방송을 위해 제가 그동안 아껴왔던 검과 화살과 그걸 다 쓰겠습니다. 그 갑옷과
근데 여기 화염화살 쓸모.
여러분들, 아하, 죽으려고 작정했습니다.
아하.
여러분들 방금 전에 무슨 문자 왔는데 저희랑 같은 유튜버니까 저희 친구예요.
TP
방금 문자 온 거. 저희 친구 유튜버예요.
이준씨, 제가 지옥에서 입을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헤이. 천장에 진짜 물 새나?
왜 물새지? 벽돌 지을까?
바보야, 물 새는 게 아니잖아. 여기 그냥 여기 안 설치했잖아.
어떤 거?
여기 안 설치해서 그냥 물이 나오는 거지.
그럼 물 계속 통과해.
물 안 통과해, 봐봐. 아이고, 바보네. 에헤? 에헤? 에헤?
오, 저 아까 그때 갔다 오셨다.
맞다, 너 물병 어디서 나는 거야 도대체?
물병?
물병.
만들어드릴까요?
그냥 물병 어떻게 만들어? 알려줘.
모래로 유리 만들고 유리 3개 갖고 물병 3개 만들 수 있어요. 작업대로.
물은?
모래가 필요하죠?
오! 아, 여러분들 다시 거기를 찾으러 떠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검이랑 그런 거 다 챙겨오겠습니다. 아, 맞다. 창고에 쓸데없는 물건 넣어야겠다. 도대체 뭐지? 왜,
야, 네더 벽돌. 오, 이게 네더 벽돌 블록이었어?
여러분들 이제 상자 한 개에다 낚시에 지금 낚싯대는 필요 없어. 아니, 상자 이걸 이렇게
네더.
음악 디스크도 아껴놓고.
여러분들 엄청 많이 넣고 있습니다.
어떻게 화려하게 만들까? 진리를 기쁘게 하기 위한 집을 만들어야겠다.
그죠? 여러분들 이제 이 정도면 됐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곡괭이를 어디다 두는지 모르거든요.
게임 뭔데 이거?
곡괭이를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시는 계세요? 마스터 리스트.
아휴, 곡괭이도 안 보이고.
이것도 없는데 또 당황해.
여러분들 현재 거기 지우고 거기를 찾으러 다이아가빠랑 그걸 다 들고 가겠습니다. 제
뭐야, 덕질 어딨어?
모든 걸 걸었습니다. 여기에 엔더 진주도 걸었습니다.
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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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곁들 필요한가?
여러분들 이제 가겠습니다. 맞다, 곡괭이.
진리, 곁들 필요한가, 곁들?
곡괭이. 필요 없다. 여러분들 이제 입었습니다. 갑바를. 이제 이거 입고 없애러 가겠습니다.
네. 혹시 거기 다이아 있어요? 누가 때린 거야, 진짜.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누가 때렸는지도 모르는 바보랑 안 가겠습니다. 먼저 한 말 취소.
진리, 진리.
가겠습니다.
잠깐만, 진리 없나?
아, 잠깐만. 여러분들 배터리가 없어서.
진리, 진리, 진리. 진리, 진리.
여러분들, 아이씨.
진리, 진리.
이거 홀로 방송입니다.
네.
말 오늘따라 잘 듣네요. 후.
여기 다이아 곡괭이 한 개랑 그거 주세요.
아, 안 들립니다. 싫어요. 없어요.
아니,
없으면 없다! 이 말 몰라?
다이아 없어요?
그거 줬잖아.
다이아 곡괭이 없어요?
없다. 있다. 없다. 있다. 됐냐?
다이아 곡괭이 좀
여러분들 방금 아까 찾았던 곳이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요.
어디 간 거야?
깜빡했는데 음식을 안 챙겼습니다. 일단 아까 진호가 찾은 곳이 어딘지 찾으러 가겠습니다.
말이다! 아싸.
여러분들 불이진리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누가 한 말투.
오늘 이 말만
아, 죽겠다.
이상? 이 말만 저 좋아하게 만들고,
아, 갑옷 따랐어. 오, 이걸. 와, 헐.
오늘 이 말만 저를 좋아하게 만들고 끝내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제만 맞추고 가겠습니다.
그럼 나 오케이.
오, 이걸 타격 반동 써보겠습니다.
말.
처음으로 타격 반동 써봅니다. 근데 아까 진호,
엔더 만들걸. 잠깐만요.
어휴, 아까 찾은 데가 도대체 어디야?
이 점점 길어질수록 제 편집 시간이 더 늘어나서 빨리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기념품으로 헤이?
말을 아, 이런 장신 다이아몬드 말 방어구는 저 지옥에서 얻을 수 있어.
기념품으로 가져가야 해. 오, 씨, 뭐야?
아, 뭐야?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말씀 장신인가?
여러분들 일단은 죽겠습니다.
다이아 장신구. 아, 오늘 제 스킨을 보고
아흠. 여러분들 방금 찾았던 데를 또 찾으러 갈 겁니다. 아니, 거기 있는 애들을 다 죽여야 하잖아요. 왜 이래 또. 여러분들
여러분들
잠시만요.
오늘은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잠깐만.
여러분들 잠시만요.
생각
안됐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잠깐
설정.
오늘은 지옥까지 갔다 오고 지옥에서 빌레지 업그레이드 콘텐츠랑 그리고 말을 업그레이드하고 제 스킨 공개를 해봤는데요.
그래? 잠시만요. 비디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끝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찍고 이렇게 멋진 포즈도 잡고 화살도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구독 안 하면 쏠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안녕.